아, 제 차례인가요? 물어뜯을 겁니다. 실례.
준비됐습니다.
주목! 방심은 금물이야.
어쩔 수 없네.
제가 공격할까요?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몸 좀 풀어볼까?
아, 제 차례인가요? 눈 깜짝할 사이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좋아요.
없어요.
상대는요? 바람처럼. 제가 공격할까요?
실례합니다. 이도 양단!
준비됐습니다. 한 발로 끝내드리죠.
가볍게 놀아볼까나?
은퇴하고 싶다. 아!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준비됐나요?
아, 제 차례인가요? 좀 아플 겁니다.
주목! 방심은 금물이야. 야!
상대는요? 눈 깜짝할 사이.
어쩔 수 없네.
제가 공격할까요? 바람처럼.
준비됐습니다.
몸 좀 풀어볼까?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아, 제 차례인가요? 좀 아플 겁니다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주목! 방심은 금물이야.
은퇴하고 싶다.
상대는요? 눈 깜짝할 사이.
준비됐습니다.
제가 공격할까요? 바람처럼. 아, 제 차례인가요? 물어뜯을 겁니다. 실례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가볍게 놀아볼까나? 그러면
도착. 어쩔 수 없네.
나야!
도와줄래요?
제가 공격할까요?
준비됐습니다.
그차!
상대는요? 좀 아플 겁니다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 피할 틈도 주지 않겠어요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아, 제 차례인가요? 바람처럼
주목! 방심은 금물이야. 빛나는 너. 데스티나요!
준비됐습니다.
제가 공격할까요? 실례합니다. 이도 양단!
어쩔 수 없네. 여신께서 인도한답니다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아, 제 차례인가요? 찬스예요!
안 늦었죠?
상대는요? 하!
준비됐습니다.
몸 좀 풀어볼까? 여기야!
맡겨주세요.
은퇴하고 싶다. 생명이요.
아, 제 차례인가요? 깜짝할 사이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 여길 봐주세요.
좋아요.
가볍게 놀아볼까나? 야!
제가 공격할까요? 바람처럼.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
상대는요? 좀 아플 겁니다. 아, 제 차례인가요? 시작할게요.
도착.
준비됐습니다. 확실히 처리하죠.
주목! 방심은 금물이야. 창공의 빛을 벌하리라.
어쩔 수 없네. 신성한 이름으로 기도하나니
제가 공격할까요? 물어뜯을 겁니다. 실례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상대는요? 바람처럼.
가볍게 놀아볼까나?
여신님의 뜻이랍니다. 불쌍한 것들.
준비됐습니다. 준비됐나요?
좋아요. 제가 공격할까요?
몸 좀 풀어볼까? 들려?
얼른 잡죠.
아, 제 차례인가요? 눈 깜짝할 사이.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
제가 공격할까요? 바람처럼.
준비됐습니다.
주목! 방심은 금물이야.
아, 은퇴하고 싶다.
나왔어!
상대는요? 실례합니다. 이도 양단!
졸리지만 싸울 순 있어요. 한 발로 끝내드리죠.
제가 공격할까요? 좀 아플 겁니다.